2024년 하반기 정부가 세법 개정안을 발표할 예정. 1. 상속세 공제 한도가 높아진다. 현재는 상속할 때 5억 원까지는 상속세가 공제되고 5억 원이 넘어가는 자산에 대해서만 상속세를 냈어요. 또한 배우자는 5억 원을 추가로 공제받을 수 있고요. 정부는 7억 원이나 10억 원으로 올릴 계획을 갖고 있으며 그렇게 되면 배우자 공제까지 최대 15억 원에서 20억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2. 가상자산에 대한 과세 미뤄질 예정. 현재 해외 주식에 대해서는 250만원 공제 한도를 넘어선 투자 수익에 지방세 포함 22% 세금이 부과되었어요. 금융투자소득세 도입과 함께 가상자산도 해외 주식과 동일하게 세금을 매길 예정이었는데 금투세가 폐지되거나 유예되면 가상자산 투자 수익에는 세금을 부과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3. 금투세 금융투자소득세가 폐지될 예정. 금투세는 내년 시행을 앞둔 상황이었어요. 새로 개정되는 방안은 아예 폐지하거나 최소한 시행을 3년 더 유예하는 방식으로 미뤄질 가능성이 높아요. 유예한다면 사실상 폐지 수순을 밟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어요.